한국 생활에 만족하는 외국인들이 대다수라고 합니다. 해외 커뮤니티에 한국 생활에 대한 이야기가 올라오기도 하고 한국 생활은 어떤지 질문이 올라오기도 하는데 꽤 많은 외국인들이 흡족해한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반대의 의견도 있지만요. 그리고 최근에는 한국에서 용병 생활을 했던 현직 메이저리그 야구선수가 미국으로 돌아가서도 계속해서 한국 이야기를 늘어놓고 있다고 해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도대체 그 선수는 누구이며 얼마나 행복해서 그런 말을 하는 걸까요? 지금부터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음식이 정말 맛있다고 하더라. 특히 인천이라는 도시에 대해 큰 기대감을 줬다. 인천이 외국 선수가 살기에 가장 좋은 도시라고 했고 내가 한국과 인천을 많이 사랑하게 될 것이라고 했다. 외국인 용병 선수는 미국으로 돌아가 한국으로 향하는 동료 선수에게 이렇게 말했다 합니다. 이 두 선수는 현재 애리조나 다이아몬드백스에서 뛰고 있는 메릴 켈리 선수와 에스에스지 랜더스에서 뛰고 있는 케빈 크론입니다. 먼저 한국에서 선수 생활을 하고 미국에 돌아가서까지 한국 얘기만 하던 건 메릴 켈리 선수인데요. 사실 메릴 켈리는 이천십오 년 에스케이 와이번스의 제의를 받기 전에는 한국에 프로야구가 있는 줄도 몰랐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는 추후 프로야구가 있는 줄도 몰랐던 한국에 온 걸 절대 후회하지 않았고 심지어 그의 한국행은 인생 최대의 행운이라고 표현하기까지 했습니다. 메릴 켈리는 에스케이 와이번스와 사 년 동안 한국 생활을 했습니다. 통산 성적은 사십팔 승 삼십이 패였고 이천십육 년을 제외하면 매년 두 자릿수의 승리를 따낼 정도로 성적을 내던 외국인 용병 선수였습니다. 그렇게 활약을 이어가던 그는 이천십팔 년 한국 시리즈에서도 활약하면서 팀 우승을 도왔는데요. 이때의 활약으로 그는 평생의 꿈을 꾸던 메이저리그에 입성하게 됐습니다. 그의 활약을 눈여겨본 메이저리그의 애리조나 다이아몬드백스가 그를 스카우트해 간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한 신문사 인터뷰를 통해서 한국에서의 사 년은 그냥 도움이 된 정도가 아니라 매우 큰 도움이 됐다. 투수는 물론이고 한 인간으로 성장할 수 있는 사 년이었다. 덕분에 내 잠재력을 극대화할 수 있었고 한국 프로야구에서의 경험을 통해 새로운 환경과 타자에 대해 배울 수 있었고 그걸 적용하는 법까지 익혔다고 하면서 한국에 감사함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사실 메릴 켈리는 한국에 오지 않고 젊은 나이에 더 큰 무대를 밟을 수 있었는데요. 에스케이와 계약할 때 켈리는 템파베이 레이스의 마이너리그 산하 트리플 에이 소속이었습니다. 이천십사 년 트리플 에이 성적이 구 승 사 패 평균 자책점 이 점 칠육으로 준수한 편이었습니다. 당시 그의 나이는 이십육 세로 매우 젊었기 때문에 빅리그 call-up을 기대할 수 있었지만 그는 과감히 한국을 택했습니다. 당연히 주변의 만류도 있었다고 하죠.
하지만 그는 자신의 선택을 후회하지 않고 오히려 커리어에서 가장 잘한 결정이라고 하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그는 메이저리그로 돌아갔고 한국에서의 생활에 대해 같은 팀 동료들에게 많은 이야기를 해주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팀 동료 중 자신처럼 한국으로 가는 케빈 크론에게 조언도 아끼지 않았고 자신의 추억을 잔뜩 전해주었다고 하는데요. 그것도 사 년 동안이나 말이죠. 심지어 한국 야구의 세세한 특징까지 알려주었다고 합니다. 켈리와 크론은 이천십팔 년 시즌 뒤 루키 캠프에서 만났고 절친한 사이로 발전했다고 전해집니다. 둘의 우정은 메이저리그와 팀 내에서도 돈독하기로 아주 유명합니다. 그렇다 보니 크론이 한국의 그것도 자신이 활약하던 인천을 연고지로 하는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새 외국인 타자로 발탁되어 가면서 둘은 또 다른 연결고리가 생긴 거죠. 크론의 한국행 소식을 들은 켈리는 적극적으로 영업에 뛰어들었습니다. 특히 영상 앞에서 말한 것처럼 한국의 음식과 인천이라는 지역에 대해 많은 이야기를 전해주었다고 합니다. 이처럼 메릴 켈리는 한국에서의 기억이 아주 좋은 추억이 됐고 또 한국에서의 선수 생활은 훗날 자신을 꿈에 그리던 메이저리그에 입성하게 해주었습니다. 그렇다 보니 당연히 좋은 추억으로 남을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메릴 켈리뿐만 아니라 꽤 많은 선수들이 한국에서의 생활에 만족하고 한국에서의 선수 생활을 좋은 추억으로 간직한다고 합니다. 그중 한 명의 선수는 바로 제이미 로맥입니다. 그 역시 현재 에스에스지 랜더스에서 야구 선수로 활약하다 이제는 팀의 코치로 생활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한국에서 선수 생활을 하고 코치, 감독으로 활동하는 외국인들이 있지만 제이미 로맥만큼 한국 생활에 잘 적응하고 만족하는 사람은 없다고 할 정도로 좋은 생활을 이어가고 있다고 합니다. 영어로 말해도 한국어로 답할 정도로 한글 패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 때문에 통역가가 제이미 로맥이 한국말을 너무 잘하자 직업을 잃어버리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심지어 자신이 영어를 까먹는다며 옆에서 영어를 알려달라고 하는 제이미 로맥의 모습도 볼 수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는 꼰대 패치까지 완벽하게 이뤄져 거의 한국 사람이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입니다. 또한 삼성 라이온즈에서 활약하고 있는 뷰캐넌 역시 한국에서의 생활에 매우 흡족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한국 방송에까지 출연하면서 한국을 너무 사랑하는 가족들의 모습에 수많은 네티즌들의 관심을 받고 있기도 합니다. 특히 그는 일본에서 선수 시절 일본에서의 삶과 현재의 한국에서의 삶은 차원이 다르다고 밝혀 화제가 되었습니다. 일본에서 그가 겪은 차별은 뷰캐넌뿐만 아니라 그의 가족들에게도 큰 상처가 되었다고 합니다. 뷰캐넌 선수는 한국 야구계에서 가장 멋있는 세리머니를 하기로 유명한데요.
큰 키에 잘생긴 외모를 가진 그가 기쁠 때 보여주는 웃음은 그의 트레이드 마크가 됐을 정도입니다. 그런데 한국에서 칭찬받는 그의 웃음은 한국에 오기 전 일본에서 최악의 평가를 받았다고 합니다. 기쁨의 일환으로 웃었을 뿐이지만 일본인들은 경박하다, 일본에서 활동할 거라면 예의를 갖춰라 등 막무가내식 비난을 일삼았습니다. 뷰캐넌 외에도 수많은 외국인 용병 선수들이 비슷한 문제로 일본에서의 생활을 고달파하기도 했습니다. 심지어 아내와 아이들에게까지 도넘은 비난을 일삼았다죠. 그랬던 뷰캐넌과 그의 가족은 한국행을 선택하고 생활이 완전히 달라졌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같은 동양권 문화를 가졌기 때문에 싫었지만 한국의 야구 문화와 사람들의 생활 문화까지 모든 게 마음에 든다고 합니다. 그와 가족들 모두가 말이죠. 그와 아내의 멋지고 아름다운 외모는 일본에서는 미움받을 일이었지만 한국에서는 오히려 환대받았고 경기마다 친절하게 대해주는 한국 팬들에 그들은 홀딱 반해버리고야 말았습니다. 이 밖에도 축구, 농구, 배구 등 다양한 스포츠계에서 맹활약하고 있는 외국인 용병 선수들은 처음에는 낯설고 어려워하지만 이후 적응한 다음 너무너무 마음에 들고 아예 눌러 살면 안 되냐는 반응까지 흘러나오고 있을 정도라죠. 그런 그들의 반응은 스포츠를 좋아하는 외국인들에게까지 알려지게 됐고 다양한 반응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오늘은 한국에서의 좋은 추억을 간직하고 있는 스포츠 선수들의 한국 일화에 보인 해외 네티즌들의 반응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의 인기를 지금 실감하고 있다. 하지만 이미 오래전부터 꽤 많은 외국인들이 한국 생활을 하고 있었고 좋은 기억으로 간직하고 있다. 하지만 그땐 귀에 들어오지 않던 것들이 이제야 들어온다. 서울은 꽤 살기에 적합한 곳입니다. 그런데 인천 역시 마찬가지인가 보네요. 이번에 한국 여행을 가려고 하는데 인천을 한번 가봐야겠습니다. 혹시 인천 여행에 대해 알려주실 분 없으신가요? 스포츠 선수들이 한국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고 금이 환영하고 있다. 한국에서 자신감을 갖는다는 거지. 물론 실력도 실력이겠지만 그보다도 생활적인 면에서 꽤 많은 도움을 받는 거겠지. 특히 식단이 많은 도움을 주지 않을까요? 한국 음식은 외국인들에게 다이어트 식단입니다. 하지만 맛도 있고 건강도 챙기고 너무 좋습니다. 외국인 선수들이 충분히 한국 생활에 만족할 만합니다. 그 나라의 음식은 외국인 용병들에게 엄청난 영향을 미칩니다. 당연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 면에서 한국 음식은 다른 나라 음식에 비해서 느끼하지도 또 자극적이지도 않습니다. 매운 것만 빼면 말이에요.
한식에 대해 너무 자극적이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꽤 많아. 왜인지 모르겠어. 한식은 일식, 중식에 비해 느끼하지도 않고 미국 음식에 비해 짜지도 않다. 그렇다고 막 달지도 않아. 도대체 그런 오해가 어디에서 생겨난 건지 도무지 모르겠어. 동양인들은 서양인들을 차별한다고 들었습니다. 일본에서 정말로 느꼈습니다. 한때 나는 일본에서 회사를 다닐 때 그들에게 따돌림을 당한 적도 있다니까요. 완전히 최악의 경험이었단 말입니다. 난 뷰캐넌의 한국 생활을 보는 것이 너무너무 좋아요. 그들이 나오는 한국 티비 프로그램을 본 적이 있는데 그들이 너무너무 행복해 보였습니다. 아주 신기한 점들도 많았고요. 오늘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칠 텐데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